자, 용해도 내용 가장 먼저 시작을 하기 전에 단어 정리부터 해야 돼. 용어 정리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자, 제일 먼저 용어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용어는 크게 한 여섯 가지에서 일곱 가지 정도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가장 먼저 용해라고 하는 것부터 한번 해볼게요. 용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거, 물질의 상태 변화에서 배웠던 융해라고 하는 단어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융해는 고체 상태에서 액체 상태로 물질이 녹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여기서는 용해라고 하는 표현을 정확히 구분 지어 주셨으면 좋겠고, 자, 여기서 얘기하는 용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설탕이 물에 녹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천천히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공부해야 될 단어는 용질이에요. 자, 용질은 뭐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다른 물질에 녹는 거예요. 자, 여러분, 설탕을 물에 넣게 되면은 물이 녹는 거야, 설탕이 녹는 거야? 그렇지. 그러므로 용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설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 자, 그리고 세 번째, 용매는 그 다른 물질을 녹이는 친구를 이야기합니다. 즉, 설탕이 물에 의해서 녹는 것이기 때문에 용매에는 우리가 물이 해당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 용액이 있어요. 자, 이 용액에 조금 더 포커싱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용액이라고 하는 것은 엄밀히 따지면 용질과 용매가 더해진 그 액체를 이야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설탕이 물에 녹은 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지? 설탕물이라고 이야기하잖아. 그러므로 용액에는 우리가 설탕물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으로는 다섯 번째, 우리가 물에다가 설탕을 무제한으로 계속 녹일 수 있나요? 아니죠. 일정 이상 되면 더 이상 녹지 못하죠. 즉, 더 이상 녹지 못하는 그 시점부터는 우리가 포화용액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포화용액은 용질이 더 녹을 수 있나요? 더 녹지 못하나요? 더 녹지 못해요. 그러므로 포화용액은 용질이 최대로 녹았다. 최대 녹았다. 그러면 불포화 상태는 뭔지 아시겠죠? 더 녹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굳이 작성하지 않겠습니다. 꼭 이렇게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제가 아까 용액에 조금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보통 우리가 설탕물을 만들게 되면은 균일 혼합물이 형성이 되죠. 그쵸? 맨 위층을 마셔도 중간층을 마셔도 가장 아래층을 마셔도 똑같이 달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얘기하는 용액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균일 혼합물로 녹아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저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으로는 우리가 고체의 용해도부터 한번 가도록 할게요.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요. 고체의 용해도. 자, 우리는 이 고체의 용해도를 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개념, 사전적 정의부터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자, 용매가 몇 그램이라고 나와 있니? 그렇지. 용매가 백 그램이 기준이야. 즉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서 오십 그램으로 나오거나 이백 그램으로 나오면 백 그램 기준으로 맞춰줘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 다음 이 용매 백 그램의 용질이 최대로 녹았을 때 그 그램 수를 의미하는 것이 바로 용해도라고, 용해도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이 용해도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물질의 특성이 됩니다. 자, 물질의 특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물질마다 녹는 정도가 다르고 양과는 상관이 없다. 즉 물이 더 많다라고 해서, 아, 물론 포화 상태에서 물을 더 넣으면 더 넣을 수 있긴 하겠지만, 어, 녹이, 녹아 들어가는 양이 일정하다면 물이 더 많다라고 해서 달라지지 않는다. 물질의 특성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너무 당연한 얘기겠지만 여러분, 뜨거운 물에 설탕이 많이 녹아요? 찬물에 설탕이 많이 녹아요? 뜨거운 물. 그러므로 고체의 용해도는 대체적으로 온도가 상승하면 용해도도 상승합니다. 즉 비례관계라고 볼 수 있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은 이렇게 고체의 용해도라고 하는 것을 마찬가지로 그래프로 표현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는 그것을 고체 용해도 곡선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우선 우리가 공부할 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이게 용해도 곡선이에요. 자, 이 용해도 곡선에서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아직은 더 녹을 수 있는 불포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불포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이 모든 점들은 다 포화 상태예요. 포화 상태고요. 그리고 이 그래프보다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 과포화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원래 녹을 수 있는 양보다 더 많이 녹아 들어갔다. 이거를 우리는 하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은 우리가 임의의 점을 하나 찍을 거야. 점 A. 즉 얘는 불포화 상태야, 포화 상태야? 그렇지, 불포화 상태야. 이 친구를 우리가 한번 포화 상태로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위로 올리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혹은 왼쪽으로 이동시키는 방법이 하나 존재하겠죠. 즉 우리가 여기서 공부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거예요. 불포화 상태인 지금을, 지금 이 용액을 포화 상태로 한번 바꿔볼 거야. 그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 위로 올리는 방법은, 자, 우선 X축이 온도를 의미하고요. Y축이 용해도를 의미합니다. 즉, 더 용질이 녹, 녹아 들어가면, 왜? X축은 가만히 있잖아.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지 않고 위아래로만 움직였기 때문에 일 번 빨간색으로 쓴 친구는 용질을 추가한 겁니다. 그쵸? 두 번째 방법으로는 X축은 가만히 있죠. 왼, X, 아니, Y축은 가만히 있죠. 위아래로 움직이지는 않았고 X축으로만 왔다 갔다 이동했기 때문에 두 번째 방법은 냉각시켰을 때는 불포화 상태로 존재하던 물질을 우리가 포화 상태로 바꾸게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를 했을 때 시험 문제에서 은근히 자주 나오는데 많이 틀리는 것 중에 하나가 있어요. 자, 뭐냐면은 시험 문제에서 용해도 차가 크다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용해도 차가 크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느냐? 기울기가 크다. 자, 여러분들 지금 책에 나와 있는 그래프 중에 그래프 기울기가 가장 큰 거는 누구예요? 질산 칼륨입니다. 아시겠죠? 즉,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자 하는 질산 나트륨, 질산 칼륨, 황산구리, 염화칼륨, 염화나트륨 중에서 용해도 차이가 가장 큰 것은 누구다? 질산 칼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은 이 용해도가 그래서 왜 어렵냐, 어렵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이냐? 이 친구 때문이에요. 세 번째, 석출.
자, 용액의 석출인데요. 우리가 이 석출을 계산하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선 첫째, 처음 온도에서 처음 온도에서 녹아있는 용질의 그람 수를 우선 알아야 돼요. 오케이? 이 그람 수에서 무엇을 빼줘야 되는 것이냐? 냉각을 진행하게 되었을 때 냉각 후 온도에서 반드시 최대로 녹을 수 있는 그람 수를 빼주시면 그게 바로 석출입니다. 아시겠어요? 간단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주, 해드리자면 나는 지금 설탕을 삼십 그램 녹였습니다. 그리고 아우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그래서 얘를 최대한 차갑게 만들었어. 그랬을 때 그 냉각된 온도에서 설탕이 십오 그램밖에 녹지 못한다라고 내가 밝혀냈어. 그러면은 다시 고체가 되어서 석출되는 양은 얼마야? 그렇지. 십오 그램이 석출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런데 이게 이렇게만 나오면 참 행복할 텐데 이렇게 안 나오니까 문제인 거야. 자, 살짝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 석출 문제를 잘 푸는 방법과 혹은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것과 굳이 몰라도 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오투 칠십오 페이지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자, 칠십 도씨의 물. 물 백 그램. 에 물질 A가 몇 그램 녹였대요? 아, 우선은, 어, 우선은 내가 그냥 문제 만들어 볼게. 칠십 도씨 물 백 그램에 어떠한 물질을 우리가 오십 그램 녹였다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얘를 우리가 이십 도씨로 냉각했대요. 그랬을 때 얼마가 석출되겠느냐? 이렇게 시험 문제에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중점적으로 봐두셔야 되는 숫자들은 칠십 도씨 굳이 필요 없어요. 오케이? 굳이. 그 다음은 물 백 그램. 자, 물이 백 그램이래. 우리 용해도라고 하는 것은 용매가 몇 그램 기준이었지? 백 그램. 그럼 똑같이 물이 백 그램이니까 뭐 바꾸거나 곱하거나 나눌 필요가 없겠네요? 그대로 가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숫자는 오십 그램. 왜? 이게 용질의 그램 수잖아. 그쵸? 그 다음은 이십 도씨로 냉각했다라고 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칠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그래프에서 이십 도씨에서 용해도가 몇 그램이라고 나와 있어요?
맨 위에 있는 그래프 보시게 되시면은 이십 도씨에서 용해도가 몇 그램이래? 이십 그램이라고 나와 있지. 오케이, 그럼 다 구했네. 첫째, 처음 온도에 녹아있는 용질의 그램수 얼마라 그랬어? 오십 그램. 그 다음 이십 도씨에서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용질의 양이 얼마예요? 이십 그램. 그럼 석출되는 양은 얼마예요? 삼십 그램. 아시겠죠? 자, 이게 여기 유제 일 번의 답은 아니에요. 답은 아닙니다. 삼십 그램이라는 것을 추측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우리 이렇게 한번 문제 풀어볼 거야. 만약에 똑같이 칠십 도씨의 물인데 이번에는 어떻게 풀 거냐? 물이 오십 그램이래요. 이렇게 물이 오십 그램인데 최대로, 아니 오십 그램의 물에 어떤 물질 A를 십 그램 녹였대요. 그 다음 똑같이 우리가 한번 이십 도씨로 한번 냉각시켜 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석출되는 양은 몇 그램이겠느냐를 풀어, 푸는 문제예요. 자, 물이 오십 그램이면 내가 가지고 있는 물 자체가 오십 그램이라는 소리지. 하지만 여러분 지금 칠십오 페이지 맨 위에 나와 있는 그래프 보시게 되시면은 물이 몇 그램 기준이죠? 백 그램. 그러면 오십 그램에는 얼마만큼 녹을 수 있겠어? 딱 절반만큼 녹을 수 있겠지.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물이 오십 그램이 딱 등장하게 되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줘. 아, 얘를 곱하기 일 하면 안 돼. 그게 키포인트야. 어, 쌤, 물이 백 그램 기준이니까 나 이거 물 백 그램을 만들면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왜? 그럼 물질 A도 곱하기 이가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용해도를, 용해도 곡선에 용해도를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이십 도씨에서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이 몇 그램이라 그랬지 우리 방금? 이십 그램. 근데 그건 물이 백 그램 기준이라 그랬어. 그 용해도 곡선상에 존재하는 용해도의 이분의 일 해줍시다. 그러면 최대로 녹을 수 있는 양 몇 그램이에요? 십 그램. 어? 이런 세상에 실수해버렸네. 왜 실수했죠? 십 그램을 녹였고요. 최대로 녹을 수 있는, 녹을 수 있는 양이 십 그램이래요. 그럼 석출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네. 그치? 오케이? 만약에 그럼 내가 여기다가 숫자를 바꿔서 지금 살짝 한번 바꿔볼게요. 내가 이십 그램을 녹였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가 이십으로 바뀌겠죠? 그럼 석출되는 양 몇 그램이에요? 십 그램. 됐습니까? 이렇게 문제 풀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아, 그럼 여러분 만약에 물이 이백 그램이라면 어떻게 해줘야 될까? 얘를 곱하기 이 하면 되겠지. 됐어? 어, 그렇게 풀어주시면 되겠고, 세 번째는 이거는 약간 센스가 필요해. 뭐냐? 용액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할 겁니다. 용액이 백칠십오라고 할게요. 백칠십오 그램. 자, 여러분 용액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과 무엇이 더해져 있는 거라고 얘기했어요?
용질이랑 용
용매. 즉, 저 백칠십오 그램 안에는 물과 어떠한 물질 A가 섞여 있, 있을 때 그 질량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럼 이렇게 딱 나왔을 때 여러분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백칠십오 그램? 아니 쌤, 물이 몇 그램이, 백, 물이 몇 그램인지 어떻게 알아요? 센스가 필요한 거야. 어떻게? 대충 대략적으로 아, 그럼 이 용액이라고 하는 곳에는 물이 몇 그램이 있을까? 백 그램으로 잡고 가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그러면은 용질은 몇 그램이 되겠어? 그렇지, 칠십오 그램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때려 맞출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근데 만약에 용액이 백 그램보다 아래야. 칠십오 그램이 등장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추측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냐?
오십이야?
그렇지. 물이 오십 그램이고 용질이 몇 그램?
이십오.
그렇지. 이 정도의 센스는 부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항상 옳다고는 얘기하기 힘들어. 하지만 대체적으로, 왜냐면은 물의 질량을 막, 막 이십오로 나올 때도 있기는 하지만 계산하기 막 어려운 거 막 삼십 그램, 막 사십 그램 이렇게 주지는 않아요. 우리가 수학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계산하기에 쉬운 백 그램, 이백 그램, 오십 그램 혹은 이십오 그램, 그럼 곱하기 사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만약에 삼십 나오면 어떡해요?
안 나와요. 근데 자신할 수 있어요. 안 나올 거예요. 아마 대부분 안 나올 거예요. 그러면 석출량을 구하는 게 아니고 포화 수용액, 포화 그 용해도를 구하라든지 그런 식으로 등장할 수는 있어요. 근데 삼십은 백으로 정확히 맞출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안 나올 거야. 그러니까 어찌 됐던 간에 물 백 그램으로 만들 수 있는 숫자, 그러니까 어떠한 숫자에 곱하기 며칠 했을 때 백을 나올 수 있는 것, 딱 떨어지는 숫자들 있죠. 그런 것만 나올 거야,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 있긴 합니다. 용액의 질량이 백 그램보다 위라면 물 백 그램으로 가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백 그램 이하라면 물 오십 그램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용액의 질량이 백 그램 위인지 백 그램 아래인지만 정확히 생각하시면은 여기서 용액의 질량이 제시된 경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이 메커니즘만 잘 이해하시면 결국 나머지는 빼기야. 결국 빼기야. 그런데 그래프를 보고 정확하게 파악하는 그게 조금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여기가 어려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프로 줘요?
네, 보통 그래프로 줘요. 그냥 숫자로 줄 수도 있어요. 표로 주는 경우도 있어요. 표로. 거기서 그냥 숫자만 딱딱딱 넣어가지고 하면 돼. 그래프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 파악하시고 문제 푸시면 되겠습니다. 진도 여기까지.